표정 이상하셔. 내가 지금 느낌 왔어.
어머니.
아이고, 악수 한번 해봅시다.
어머니.
예.
있죠?
있지요.
어디 있어요?
있대.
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, 어머니?
야, 찾았어, 보온병. 야, 이거 보온병.
아닌데?
이거 아닌가?
반찬통인데?
어머님 이거 아니에요?
제가 한번 찾아볼까요?
예, 찾아보시죠.
어머님 지금 저 어머니.
예!
찾았어? 찾았어?
어디 있을까?
찾았어요.
그림. 어유, 어머니 진짜 말씀해 주시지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어머니! 고맙습니다, 어머님.
건강하시고요, 어머니.
건강하시고요.
찾았어. 와. 어머니 감사해요.
아, 어머님 표정이 딱 들키셔가지고.
자, 여러분. 이곳에서 제일 처음에 미션을 성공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걸 드립니다.
뭐죠?
받아가세요.
어? 뭔가 유리한 그런 건가?
여기 아주 다행이에요, 여러분들이.
뭐지? 열쇠?
열쇠가 있어?
열쇠요.
열쇠죠. 그 열쇠가 나중에 홈에 다시 들어가서 꼭 필요합니다.
와, 마지막 홈에 들어가서.
그때까지.
근데 결론은
서현이한테 큰 걸 하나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야, 이런 데서 진짜 회 한 접시 하면은 정말
진짜 야, 그림이네. 지금 수영해도 될. 저기 구름에 산이 딱 있고.
수영은 수영만 해가서 해야 돼. 아유, 저기 사람들 있네 진짜.
읽어주세요, 하룡이 형.
상모에 달린 꽃감을 먹으면 통과. 제한 시간에 못 먹은 사람은 아웃.
일심동체 꽃감 먹기.
알아요. 예전에 해봤죠.
이 미션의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. 이 미션은 제한 시간 내에 통과를 못 하시는 분은 아웃이에요.
아웃이에요, 그냥? 네? 아, 그럼 미션을 못 해요, 다음 사람은?
여기에서 이제 이름표가 없어지면 그 팀이 불리해지는 거죠.
아, 개인이 볼펜으로 써갖고 다니는 괜찮지. 지 이름 지가 써갖고 다니는. 아, 이거 알려야 될 거 아니야.
형님들에게는요 여러 가지 수가 있으세요. 얼마나 수많은 풍부한 경험이 있으신지 그런 거요. 전혀.
상문 어떻게
써야죠. 야, 이거 탈락이라니까 또 긴장되네.
겁나네.
아유, 긴장돼. 긴장돼.
긴장돼.
긴장돼요. 죽겠다.
제한 시간은 1분.
나 안 될 것 같은데.
자, 준비.
1분이요?
1분?
네.
우리 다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되는 거야.
시작. 자.
이거 어떻게 돼?
아니 이거 다 떨어지겠네.
아우, 진짜 큰일 났다.
아, 어렵다.
한 번만. 아. 아, 누구 성공?
어떡하냐? 나만 성공했어. 아이고, 큰일 났다. 아? 어허. 야야! 석진이! 성공! 야야! 석진이! 성공! 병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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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병호야!
병호요! 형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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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제발!
시간 초과. 시간 초과.
병호 형, 따님이 절대 저 아빠 막 빨리 떨어지지만 말라고.
진짜 아빠 진짜 간곡한 부탁을. 지호야, 근데 언젠간 다 떨어져.
누가 되게 없죠? 따님이요?
걱정하지 마라. 내일이 있겠지 않겠니? 항상 승부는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 또 도전하고. 그게 더.